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네.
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우성 역할 강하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은하 역을 맡은 염혜란입니다.
진호 역을 맡은 서현우입니다.
팔십사 제곱미터를 쓰고 연출한 김태준입니다. 국민평형이라는 개념 자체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런 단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숫자가 우리나라의 독특한 아파트 문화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숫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목을 정하게 됐고요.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소위 말하는 영끌을 해서 어, 내 집 마련에 성공한 우성이가 이 정체불명의 층간소음을 겪으면서 벌어지는 어, 현실 밀착 스릴러 영화입니다.
영끌족입니다. 여기 아무래도 강하늘 씨가 맡은 우성 캐릭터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인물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.
<laughs> 네. 아, 어떤 인물이라고 소개를 할까요? 아, 네.
벌써 짠해요.
아, 제가, 제가 소개를 아, 하려고 하는데 어, 그 짠한 마음이 먼저 나오네요.
소개를 안 했는데 짠해. 어, 어.
아, 네. 안타깝다라기보다 되게 열심히 살아가는 어, 청년이고요. 어, 우성은 이제 뭐 주택담보대출, 뭐 퇴직금, 뭐 원룸 보증금, 아니면 뭐 어머니 땅, 그냥 영혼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끌어모아가지고 이제 팔십사 제곱미터 이제 여 아파트를 이제 사게 됐죠. 근데 어, 사게 된 후에 이유, 그 이유를 알 수 없는, 정말 찾을 수 없는 그 층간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점점 쇠약해져가고 어, 그런 인물입니다.
쇠약해져가는 인물이군요.
예, 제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쇠약해지더라고요.
어. 그렇죠. 아유, 정말 연기하면서 어떤 부분에 가장 주안점을 좀 뒀나요?
<laughs> 아, 어떻게 하면 오늘 좀 빨리 끝날까에 <laughs> 가장 주안점을 둔 것 같고요. <laughs> 아니, 대본을 읽었을 때는 분명히 저 말고도 다른 인물이 많았거든요. 어, 근데 제가 촬영하면서도 감독님한테 그랬어요. 어, 너 대본 읽을 땐 분명히 우성 말고 다른 인물들이 되게 많았는데 왜 매 촬영이 나밖에 없지? <laughs> 라는 생각을 아, 감독님이랑 이런저런 어, 장난치면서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, 층간소음이라는 것 때문에 어, 점점 예민해져가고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점점 어, 극에 치달을 수 있는가를 어, 보여드리고 싶었고, 그리고 감독님이랑 그 부분에 가장 많은 어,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 네.
이웃 주민입니다. 이웃 주민. 네. 자, 우성과 같은 아파트에 사는 분들이 지금 옆에 함께하고 계시죠.
어, 실생활은 거기서 하지 않는. 예, 그래서 사실 뭐 이웃 주민이라고 볼 수 없는 사람이긴 한데, 어, 여자는 부자 중에서도 약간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서 약간 법망을 피해가는 방법에 대해서 예, 잘 아는 사람이고 전직 검사이고 이래서 그 자본주의의 어떤 법의 운영에 대해서 잘 알아서 부를 축적한 인물.
네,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우리 저희 광래 씨가 참 힘들게 살아왔는데 이번에는 부와 권력을 다 가진 펜트하우스에 사는 인물이에요.
네, 네, 맞습니다.
진호는 우성의 윗집에 사는 남자입니다. 겉보기에는 되게 위압적이고 그리고 문신에 어떤 흉터들도 보이고 굉장히 산전수전 살아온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그 공감을 많이 하는 캐릭터거든요. 그래서 우성에 대해서 굉장히 동병상련을 느끼고 연민을 느끼고 그리고 우성을 도와서 층간소음의 근원지를 파헤치는 그런 열정적인 인물입니다. 외적으로 난이도가 엄청 높았어요. 이 또 감독님의 특별 주문이 있었거든요.
어, 뭐였습니까?
뭔가 좀 패셔너블한 근육질은 아니다. 하지만 굉장히 많은 일을 헤쳐온 사람 같은, 네네, 실전형 파이터의 몸이 돼야 된다.
아니다. 산전수전을 겪은.
그래서 정말 타격감 있는 액션 <laughs> 연습도 많이 하고, 예, 갑자기 막 유도 기술, 업어치기 기술도 정말 연습을 많이 했고요. 복싱이면 복싱, 그 굉장히 제가 어떤 피지컬적인 위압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여태까지 해온 작업이랑은 완전히 다른 형태로 접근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서 그런가 진짜 동네에 한 분씩 계실 것 같은 모습으로 지금 딱 등장을 하셨어요, 정말. 예. 층간소음입니다. 어떻게 좀 대처를 하고 있나요, 대표로서?
아, 입주자 대표는 사실 그 저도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아파트라는 공간이 굉장히 어, 본인들끼리의 그 커뮤니티, 폐쇄성을 좀 갖고 있더라고요. 예, 우리 아파트의 집값이 떨어지는 것이 굉장히 문제고 우리 아파트의 이미지가 중요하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서 입주자 대표로서는 이 사건이 어디로 새나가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되기를, 네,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. 지티엑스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<laughs> 굉장히
어, 나 진짜, 진짜인 줄 알고 듣고 있었잖아요. 어, 진짜 대표님.
네, 중요한 시기라서 그래서 어떻게든 조용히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
아, 감독님은 이미 성함부터가 김태준, 코리안 티제이, 정말 극 T의 극 J 같은,
어. 그쵸. 태준, 티제이. 어, 그, 어, 어, 티, 어, 코리안 티제이. 그렇네요.
네. 아, 정말 너무 섬세하시고 정확하시고 냉철하시고, 어, 촬영하면서 정말 좀 숨이 막힐 때도 있었어요.
케이티제이. 정도로.
네, 명확하게 본인이 원하시는 어떤 그림과 연, 디테일이 있어가지고.
디테일이 있는 거죠. 예.
아, 정말 디테일하셨다라는 얘기를 아, 꼭 드리고 싶었는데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제 얼굴은 그닥 그렇게 많이 안 찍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 떨리는 눈, 그 다음에 올라가는 눈썹, 아, 그, 그 귀, 그 듣고 있는 귀? 약간 이런 것들. 근데 귀를 찍을 때도 여기 땀 한 방울이 싹 흘러야 하는 뭔- 뭔가 그런 그, 그 디테일들이 저는 어, 찍을 때는 당연히 아, 힘들었지만 근데 결과물 이제 촬영된 오케이 컷을 보면 아, 그 땀 한 방울로 긴장감이 살고 안 살고가 또 차이가 나니까요.
아, 디테일.
그게 이제 감독님의 가장 큰 디테일의 힘 아닌가.
야, 감독님 이름 개명하셔야 되겠어요. 태준이 아니라 태일로.
디테일, 아, 디테일.
예, 코리안 디테일로. 예, 김태일로 바꾸시는 건 어떨까 싶을 정도로 앞으로 태태일로 제가 불러드려야 될 것 같은. 예.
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
네.
뭐 저희 집과 별반 다를 게 없으니까 <laughs> 저는, 저는 굉장히 편했는데 미술팀들이 너무 긴장을 하시는 거예요. 무슨 제가 이거 어머 잔 하나 이쁘네요. 그 에르메스, 에르메스. <laughs> 제가 어디, 어디 하나만 이렇게 조금 대기하려고 앉아있으면 그거, 그거, 그거 천만 원, 천만 원 뭐 이렇게. <laughs> 저희 집이 네네, 저희 집은 굉장히 고가의 물건들이 많아가지고 미술팀이 엄청난 긴장을 하셔가지고, 네, 저는 편했는데, 네, 저는 편했는데 다른 분들은
내 집인데 굉장히 불편했겠네요. 잘 보존을 해야 되니까. 예. 네.
저희 집이랑 진짜 정반대였네요. 저는 이거 어 저는 뭐 이거 이거 이렇게 좀 옮겨도 돼요?
거의 누워있던데.
아, 마음대로 하세요. <laughs> 뭐 다 풀어 다 집어 던지고 다 풀어드리세요.
아, 어.
촬영하다가 조금 대기하는 순간 있잖아요. 그럼 그냥 침대에 누우면 돼요.
예.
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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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소파에 안 누우면 되고 <laughs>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.
야.
저희 방은 누울 수 없어요.
또 왔어.
<laughs> 어, 거기, 거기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.
어, 예, 거기 누우시면 안 돼요.
몇 천만 원. 큰일 나요, 큰일 나요. 강하늘 씨가 인터뷰를 하시면서 감독님 몰래 고백을 하신 적이 있죠.
제가요.
네.
<laughs> 맞아 맞아요.
감독님 너무 좋다고 인터뷰에서 고백을 하신 적이 있더라고요.
네.
자, 이 자리를 빌려서 감독님 눈을 보고 고백을 한번 하시죠.
제가 어 제가 제가 그런 거 진짜 못해가지고요.
네. 뒤에서 몰래 하지 마시고. 자. 아이, 자, 우리 티제이에게 눈을 보고 고백 한번 하늘 씨가 가져보겠습니다.
아니. 아우 티제이, 어우 티제이, 아우 티제이 뭐 노래방에서밖에 안 봐가지고 티제이, 티제이 미디어.
자. <laughs> 네.
자, 아,
감독님, 네, 쑥스러워 마시고 한번 고백을 받아보시죠.
네. 아, 감독님, 그 일단 되게 존경하고요. 어, 사랑하고 또 감독님 정말 짱인 것 같고 어, 최고인 것 같고 정말 제가 어, 디테일한 것 때문에 촬영할 때 힘들었지만 어, 감독님의 그 디테일한 샷을 보면서 아, 그 하나하나가 정말 어, 많은 것들을 바꾸는구나를 또 한 번 배울 수 있게 됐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독님, 어, 사랑해요. 아.
자, 감독님 짧게 화답 한번 부탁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
네. 넷플릭스 영화 팔십사 제곱미터 제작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